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네, 그럼 25년 12월 22일이고요. 원익홀딩스 들고 왔습니다. 자, 현재 우리 원익홀딩스가 현재 오늘도 마찬가지로 35,950원까지의 상승이 있었지만요. 최근에 3거래 똑같이 뭘 뽑았습니까? 윗꼬리를 뽑아내는 모습이 현재 나와주고 있는 가운데 현재 계속해서 윗꼬리 나오니까 뭐예요? 약간 좀 답답할 수가 있어요. 자, 내가 최근에 이 바닥자리에서 단타로 달라붙었다 하더라도 현재 이거를 연속적으로 다시 한번 더 윗꼬리가 나오니까 충분히 익절하고 싶은 마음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하지만 우리는요, 이런 윗꼬리에 절대로 속아서는 안 됩니다. 어쨌든 간에 세력들이 한 번 더 주가를 올리기 전에 뭘 하고 있습니까? 현재 로봇주들은요, 전체적으로 순환매가 돌기 시작하면서 다시 한 번 더 원익홀딩스는 자기만의 차례를 또 기다리고 있는 상태인데, 이 차례가 오기 전에 세력들은요, 한 번 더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있는 장면이죠. 자, 원래 세력들이 주가를 내리면서 이렇게 개미를 털어낼 수 있겠지만은 현재는 그럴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께 그 이유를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번 영상 통해서 원익홀딩스에 대한 확실한 이 매수가 자리와 매도가 자리 역시 제가 한 번 더 잡아드릴 예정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 특히나 오늘 만약에 좋아요가 여러분들 1000개가 달성이 되면요, 제가 현재 원익홀딩스의 숨겨진 수급에 대해서 여러분께 이런 긴급 정보를 바로 공개도 해드릴 테니까요. 반드시 좋아요 1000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댓글에 어떻게 원익홀딩스 다시 한 번 더 신고가 간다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댓글에다가 신고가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원익홀딩스 역시나 오늘 또 마찬가지로 다시 한 번 더 35,950원이라는 이런 윗꼬리가 연출되는 장면이 나왔어요. 자, 우리가 이거를 좀 더 자세히 보니까 뭐냐면요, 현재 여기 모여있는, 여기 나와있는 이 매물대를 한번 터치를 하고 나서 주가를 다시 한번 더 개미털기식으로 내린 것으로 현재 보여지고 있습니다. 즉, 현재 뭐 세력들이 이탈하거나 그런 장면은 전혀 나오지 않고 있는데, 그러면 당장에 원익홀딩스라는 회사가 너무나 저평가고 좋은 회사인 거 알겠는데, 왜 현재 다른 종목들은 막 신고가를 가는데 원익홀딩스는 왜 신고가는커녕 다시 한번 더 주가가 올라가려다가 또 다시 한번 더 개미털기가 나오냐, 이거에 대한 질문을 제가 여러분께 한번 더 해소를 시켜드리려고 하는 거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기사를 먼저 하나 보는 게 중요합니다. 자, 당장에 어떤 기사가 나와 있냐면은 삼성전자 평택 5공장 구축 속도, 가스화학 설비 구축 착수에 대한 공시, 이렇게 기사가 나와 있는데, 이 기사가 여러분들 25년 11월 31일에 나왔던 공시예요. 자, 근데 어쨌든 간에 이번에 그 뭐겠습니까? 삼성전자 평택 5 반도체 공장 건설에 속도를 내기 시작한 거고, 여기서 필요한 게 뭐라 설명드렸어요? 가스와 화학 물질이라고 제가 여러분께 분명히 설명드렸죠. 자, 그러니까 당장에 뭘 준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현재 가스 화학물질 공급 설비 사업자들이 입찰을 준비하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나왔던 회사가 뭐예요?
린데 그리고 원익홀딩스라는 회사가 이렇게 우리 눈에 딱 띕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공시를 같이 한번 보는 거예요. 자, 당장 우리가 공시를 같이 한번 들어가서 현재 최근에 나왔던 이 공시를 보시면 뭐라 나와 있습니까? 린데코리아 쪽에서 반도체용 특수가스 공급을 위한 EPC 턴키 공사가 이루어졌었던 거 여러분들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보시면은 2963억 원가량, 네, 이렇게 공시가 나왔고요. 턴키가 뭐냐면요, 여러분들, 린데코리아가 원익홀딩스한테 돈을 다 주면서 너네가 일괄적으로, 즉 총괄을 해가지고 맡아봐라 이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현재 원익홀딩스 이 돈으로 뭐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이번에 평택 공장, 여러분들, 이번에 평택 공장 가스 설치를 하러 갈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나오는 게 또 뭐가 있냐면요, 선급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1차가 이제 14일 내로, 2차가 60일 내로 나오는데, 즉 두 달 내로 얼마가 들어온다? 850억가량의 현금 흐름이 현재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현재 이런 호재를 현재 원익홀딩스는요, 한 가지 숨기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미리 알고 있으면은 좋은 정보 중에 하나라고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고, 곧 있으면 어쨌든 간에 뭐가 들어온다? 다시 한 번 더 선급금이 그러면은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즉, 한 번 더 주가를 끌어올리기 전에 뭐하고 있다? 세력들은 개미를 털어내고 있는 과정 속에서 현대 마찬가지로 한 번 더 개미 털기 당하지 않으려면 우리가 뭘 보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말 그대로 우리는 장 초반에 흘러가는 흐름을 같이 한 번 더 주목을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께 항상 설명드리죠. 이 시초가 흐름에서 항상 이 방향성이 모든 게 다 정해진다고 제가 설명드렸어요. 자, 우리가 시초가만 잘 구경하고 있으면요, 대략 5분 정도, 5분만 본다 하더라도 위로 올라갈지 아래로 올라갈지에 대한 내용들이 전체적으로 나온다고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거기다가 장 초반에 나오는 거래량이 뭐라 설명드렸어요? 사실상 하루 동안 나오는 거래량이 거의 30%에서 40%를 차지한다고까지 여러분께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이거는 원익홀딩스뿐만 아니라 모든 종목이 해당이 되는 내용이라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도 원익홀딩스 마찬가지로 장 초반에 거래량 터트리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습이 나왔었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오늘도 상단의 라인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여기서 거래량 터지지 않았습니다. 자, 앞전에 끌어올린 자리보다 거래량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세력들이 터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한 번 더 개미 털기를 시작하면서 주가를 쭉 내린 것으로 보여지는 거죠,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개미 한번 털어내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반등 나오는 척하면서 한 번 더 개미들이 분해서 달라붙었을 때 또 한 번 더 털어 먹어버리는 이런 모습이 현재 나오고 오늘도 시장이 마감된 겁니다. 즉, 우리가 항상 그래서 주목해야 될 게 뭐다? 항상 시초가 자리만 잘 잡으면은 우리는 원익홀딩스에 대한 수익을 매일매일 꾸준히 낼 수가 있다 이거 여러분들. 자, 사실상 우리가 매일매일 수익 내는 것도 좋고 물론 스윙으로도 좋고 여러분들 장기 투자로도 좋은 게 현재 우리가 들고 있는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현재 이런 흐름이만큼 뭐하자? 우리는 반드시 다시 한번 더 시초가 자리에 한번 더 주목하자 이거 여러분들. 자, 제가 여러분들께 30분 동안 주목하랍니까? 아니죠. 딱 5분만 집중해도 우리가 이런 방향성 그리고 수익에 대한 부분을 충분히 낼 수 있다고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대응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 네, 5969-3753 제 개인 번호로 네, 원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원익홀딩스에 대한 이 시초가 대응에 대한 부분을요, 다 전체적으로 도와드릴 겁니다. 꼭 내가 이렇게 아침에 바쁜 시간에 이 5분이라는 시간을 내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여러분들. 우리 돈이 200만 원에서 400만 원이 될지 600만 원이 될지 여러분들 800만 원이 될지는요, 뭐가 정한다? 이 딱 5분이 모든 걸 결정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5분이 오늘 하루의 주가의 움직임을 모두가 다 결정을 하다 보니까 제가 아침에 바쁘더라도 5분은 뭐하자? 문자라도 보든가 아니면은 텔레그램에도 확인하든가 아니면 제이슨한테 따로 연락을 받으면은 연락을 받던가 이렇게 우리가 진행하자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현재 드리고 있는 거죠. 물론 나중에 원익홀딩스가 4만원 넘어가고 5만원 넘어간 다음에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저한테 연락 주실 수가 있어요. 제이스님, 지금이라도 원익홀딩스를 사도 될까요? 그때 당시 방송 보고 연락을 일부러 안 들었습니다. 믿지 않았었거든요. 하지만 실제로 가는 모습 보니까 지금이라도 연락을 드립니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왜냐? 제가 만원대에서도 이렇게 똑같은 말 했고요. 특히나 3만원대 진짜로 그런 연락이 많이 왔었어요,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우리 뭐하자? 늦기 전에 우리가 미리 받아가자 이거 여러분들. 자, 우리가 4만원, 5만원 가다 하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은 나옵니다. 하지만 현재 주가 어디요? 33,700원. 충분히 우리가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에 들어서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연락을 안 주시거나 그렇게 하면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들? 당연히 제이스 입장에서 그거죠. 자, 아쉬운 겁니다. 수익을 크게 날 수 있었던 구간이 있었는데 그때 연락을 안 주시고 그때 4만원, 5만원 가서 연락 주니까 아쉬운 부분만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들. 모든 거는 뭐다? 선택은 본인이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이런 대응들을요, 다 100% 무료로 여러분께 현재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5969-3753으로 원이라고만 제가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웬만하면은 제가 내일 오전 8시 40분 전까지 다 보내드릴 거예요. 왜냐하면은 새벽에도 제 영상을 보시고 넘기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새벽에 제가 또 자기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장 열리기 전까지 해가지고 전체적인 대응 방법들, 히든 타점들까지 이런 거 다 전송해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이 최종 매도가 라인, 그다음에 후속주, 그 다음에 제가 보고서까지도 다 전송을 해드릴 거예요. 특히나 이 보고서에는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이번에 린데코리아에 대한 이 관련된 공시를 제가 한번 더 정리해놨고요. 추가적으로 원익 로보틱스에 대한 상장 일정 또한 한 번 더 제가 정리해놨으니까요. 한 번씩은 받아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이런 내용들을 또 어디서 제가 다 소통방 안에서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데, 현재 이 방 안에서는요, 여러분께 원익홀딩스에 대한 대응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단타 종목도 하루에 하나에서 두 개 정도는 계속해서 무료로 나가고 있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어쨌든 간에 100% 무료이기 때문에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5969-3753으로 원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당장에 내가 현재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요, 원 그리고 연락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아, 이분들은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으시구나 라고 제가 한 번 더 판단하고 나서 따로 또 여러분께 하다 문자를 또 전송해 드릴 테니까요. 한 번씩은 받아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어쨌든 간에 100% 무료라는 거를요, 한 번 더 여러분들이 명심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이어서 계속해서 우리 원익홀딩스 이어서 보도록 할 건데, 아직 내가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았다 하신 분들은요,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 어떻게 원익홀딩스 다시 한 번 더 신고가 간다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댓글에다가 신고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좋아요 1000개가 만약에 목표가 달성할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우리 히든 수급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일정에 대한 정보를 공개해 드릴 테니까요. 한 번씩은 받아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 원익홀딩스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우리 원익홀딩스는요, 여기서 끝나는 흐름이 아닌 게 우리가 차트적인 분석을 통해서도 한 번 더 알아볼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여러분들. 자, 당장에 원익홀딩스가 어떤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까? 말 그대로 엘리엇 파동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엘리엇 파동으로. 자, 그리고 엘리엇 파동이라고 하면 어떻게 올라가고 있습니까? 말 그대로 이 자리가 전체적인 1자리야. 1. 1이 나왔고요. 2가 나왔고 현재 3으로 연결되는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말 그대로 엘리엇 파동이 뭐다? 1, 2, 3, 4, 5입니다. 그 다음에 A, B, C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고, 즉 원익홀딩스는 현재 3파동의 초입부에 다시 한 번 더 들어와 있는 상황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 자, 현재 3파동의 초입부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나오는 시나리오가 총 두 가지가 뽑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어떤 거냐면요, 말 그대로 3파동의 고점에서 우리가 전량 매도 타점 잡는 거예요. 자, 1파동보다 3파동이 훨씬 더 길게 올라가기 때문에 아직까지 3파동의 고점이 나오려면은 한창 멀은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첫 번째로는 3파동 고점에서 전량 매도하고 나서 한 번 더 눌러오는 자리, 즉 4파동의 저점에서 수익금과 그 다음에 원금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추가 매수를 진행한 다음에 마지막 상승 파동에서 전량 매도하는 이 방식을 우리가 첫 번째로 가져가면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현재 우리 원익홀딩스가 이 3파동 고점에서 매도하지 않고 한 번 더 그냥 눌리는 자리에서 말 그대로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한 다음에 마지막 상승 파동에서 전량 매도하는 이 방식이 있습니다.
즉 우리가 안정감 있게 평단가와 물량을 들고 와서 수익을 한번 내보자 이거죠, 여러분들. 자, 두 가지 다 어쨌든 간에 공통점은 수익을 내는 방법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어쨌든 간에 100% 무료입니다. 100% 무료고요. 당연히 여러분께 제가 다 어제 보고서 14페이지에 다 적어서 보내드렸었지만 아직까지 내가 보고서를 안 받아가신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보고서는 받아가시라는 말씀드리면서 어디로? 여기 보이시는 개인번호 5969-3753으로 원이라고 남겨주셔서 가지고요. 이 보고서 여러분들 반드시 받아가서 추가적인 수익들도 한 번씩은 가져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4페이지에 적혀있기 때문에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쨌든 이 1, 2, 3 자리에서 우리가 바라볼 게 뭐다? 현재 3파동의 고점이 멀었기 때문에 우리는 추가적인 물량 확보를 들어가야 됩니다. 자, 당장에 윗꼬리를 내밀면서 내려와 주는 게 우리가 역으로 한번 생각해보면요. 오히려 매수할 수 있는 기회나 마찬가지예요. 자, 우리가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이제 다시 한번 더 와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기회를 놓쳐서 안 되겠는데 물량을 늘리기 위해서 뭐가 필요합니까, 여러분들? 시드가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당장에 시드가 부족하신 분들도 많고 시드가 없으신 분들도 많은 만큼 현재 제가 또 뭘 준비했다? 시드를 늘릴 수 있는 우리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제이스가 이번에 준비한 황제 로봇주가 이번에 하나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 황제 로봇주를 그래서 여러분께 한번 짧게 한번 설명드리자면요. 자, 이번에 제이스가 준비한 황제 로봇 종목입니다. 보시면은 제2의 원익홀딩스라고 제가 적어놓은 거 보이시죠? 원익홀딩스가 바닥에서 7배에서 8배가량의 상승이 순식간에 나왔었던 종목이에요. 맞죠, 여러분들? 이 현재 제이스가 준비한 황제 로봇 역시 우리가 단기간에 큰 수익을 먹고 나올 종목이라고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게 뭐냐면은 이 종목은요, 26년 가장 기대되는 로봇 관련주라고 제가 설명드렸어요. 즉, 우리는 원익홀딩스뿐만 아니라 이 종목을 한 가지 더 포트폴리오에 추가하면서 추가적으로 로봇주들을 이렇게 우리가 구성하면서 추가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었고, 현재 이 종목 뭐예요? 삼성과 협력하면서 아직까지도 출발이 나오지 않은 로봇 관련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아직도 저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우리가 저점일 때 잡지 못한다면은 진짜로 큰 수익을 내기가 어렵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왜? 그만큼 종목이 가볍고 빠른 속도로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여러분들께 제가 다 100% 무료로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개인번호 있죠? 5969-3753 제 개인번호로 로봇이라고만, 네, 로봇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 종목도 여러분께 100% 무료로 전송해 드릴 테니까요. 현재 원익홀딩스를 매매하시면서 시드가 부족하거나 아니면은 포트폴리오를 추가하고 싶었다 라고 말씀하신 분들은요, 반드시 이 종목 받아가셔서 우리가 26년, 자, 다가오는 26년 한 번 더 우리는 준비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어서 또 볼 게 뭐가 있겠어요, 여러분들? 일단은 우리는 이제 원익홀딩스가 앞으로 어떤 호재와 함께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 더 알아봐야 됩니다. 자, 당장에 근데 우리가 뭐가 있겠어요, 여러분들? 원익 로보틱스에 대한 부분밖에 이제 남아있지 않겠어요, 여러분들. 자, 이 원익 로보틱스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께 좀 약간 설명을 드리자면은, 현재 원익 로보틱스라고 하면은 우리가 어떤 회사를 알고 있습니까? 현재 메타 그리고 엔비디아와 함께 로봇손을 개발하는 기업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현재 이렇게 유망한 기업이라 볼 수가 있는데 아직까지 뭐예요? 비상장 종목입니다. 아직 여러분들 상장되지 않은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의 흐름을 좀 지켜봐야 되는 게 뭐냐면요. 아, 이 종목이 상장하게 되면은 원익홀딩스한테는 굉장히 좀 좋은 소식으로 다가오겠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앞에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요. 두산과 두산 로보틱스의 사례가 현재 나와 있었다 이거죠, 여러분들. 자, 그럼 우리가 이걸 살펴봤을 때 두산 로보틱스라는 종목이 상장될 때 어떤 흐름이 있었냐면요. 두산이라는 종목이 몇 배 올랐습니까? 바닥에서 3배가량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어요. 이게 원익홀딩스는 여러분들 7배에서 8배 올랐는데 두산이 3배? 여러분들 근데 몸집이 다르잖아요. 두산은요, 애초에 시가총액이 그때 당시에 12조였습니다. 12조였던 그룹이 거의 뭐 40조까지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던 거예요. 왜? 로보틱스라는 회사가 상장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주가가 어마무시하게 끌어올려지는 모습이 나왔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자, 이게 진짜로 잭팟인 거예요. 즉, 아직까지 원익 로보틱스에 대한 상장 이슈가 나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바닥에서 7배에서 8배가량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현재 시가총액이 얼마다? 아직까지도 3조도 되지 않는 2조 6천억이에요, 여러분들. 자, 그럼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을 바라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들? 충분히 바라볼 수가 있다니까요. 자, 현재 원익 로보틱스의 상장이 언제라고 나와 있냐면요. 일단은 예비 심사 청구가 언제 이루어진다? 1월 달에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이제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원래 원익 로보틱스의 상장을 애초 2023년부터 준비를 해왔었기 때문에 이제는 원래 25년도 하반기쯤에 이 상반기, 그때쯤에 이 상장 예비 청구서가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나오지 않았었단 말이에요. 자, 나오지 않았었기 때문에 이제 살짝 미뤄진 상태인데 이게 대부분의 상장안에 있어서 요즘은 좀 약간 밀리긴 합니다. 네, 그런 모습과 동시에 현재 그렇게 이런 소식이 있는 만큼 원익홀딩스는 다시 한번 더 주가가 올라갈 만한 상승 모멘텀이 한번 더 나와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뒷받침되는 자료들이 나와 있는 상태에서 원익홀딩스의 주가가 현재 33,700원에 있다, 여러분들. 이거는요, 굉장히 저평가라는 거죠, 여러분들. 네, 굉장히 저평가에 있는 회사를 우리가 버리지 말자 이겁니다. 거기다가 사실상 원익 로보틱스는 삼성과도 연관이 굉장히 깊어요, 여러분들. 왜 그렇겠습니까? 현재 삼성전자는요, 실제로 원익 QNC 그리고 원익 IPS라는 회사에 지분을 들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분을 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과 원익그룹은요, 생각보다 연이 깊은 회사예요. 근데 당장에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삼성하고 원익 로보틱스. 자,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감이 오시나요? 현재 삼성도요, 로봇에 대한 산업부를 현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원익 로보틱스라는 회사가 현재 메타와 엔비디아와 현재 개발을 같이 하고 있다 해가지고 삼성전자 못할 건 아니란 말이에요. 자, 삼성전자도 그 어느 회사보다 밀리지 않는 회사입니다. 우리나라 국내 1위 회사고 여러분들, 그러면 충분히 삼성전자 역시 이 로봇손에 있어서 굉장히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현재 삼성이 가지고 있는 로봇 기술이 그렇게 뛰어나지가 않기 때문에 타 기업들 로봇만 해가지고 현재 진수를 해가지고 진화를 한 기업들을 관심을 둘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런 기업에 관심 가지고 접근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게 누구다? 원익 로보틱스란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당장에 여러분들 이번에 나왔던 이 린데코리아 공시 있죠, 여러분들. 이것도 당장에 굉장히 연이 깊은 겁니다. 원익홀딩스 그리고 린데가 이번에 삼성의 평택 공장에 가스 설치하러 들어간다. 이번에 입찰에 성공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네, 이건 아마 조만간 다시 한번 더 좀 더 자세하게 내용이 나올 겁니다. 아직까지 좀 숨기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내용에 대해서 공부를 하신 몇몇 분들은요 알고 계시지만은, 자, 현재 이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고 있는 거는 제이스밖에 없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이 내용들을 여러분들 확실하게 아셨다면요, 아직도 내가 구독을 안 눌렀다면 구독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꼭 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구독 버튼 1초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그 1초 동안 한 번씩 여러분들께 부탁 좀 드리겠고요. 저는 실제로 이 원익홀딩스에 대한 내용을 매일매일 찍어드리면서 여러분께 제가 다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은 받아가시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분봉에서도 깔끔하게 흘러가고 있고 일봉도 마찬가지요. 거기다 우리가 연봉 봐야죠. 이제 연봉을 왜 보냐면요, 좀 있으면은 25년이 마무리가 돼요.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다음 주 수요일이면은 31일입니다. 진짜로 마감이 되기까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입니다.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제가 이 원익홀딩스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께 한번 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현재 연봉이 너무 이쁘죠? 아마 이게 쭉 끌어올릴 거예요. 그 다음에 월봉도 마찬가지. 자, 월봉도 마찬가지로 한번 더 끌어올리는 장면이 나와주고 있는 흐름입니다. 자, 어쨌든 26년도에도 이 로봇 테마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에 한번 더 집중해야 된다고 제가 현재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보자 한 번 더 집중해서 원익홀딩스에 대한 확실한 이 매수가 자리와 이 매도가 자리를 잡아가자라고 제가 현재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잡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보이시는 개인 번호 있죠? 5969-3753 제 개인 번호로 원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러분께 실시간 대응, 매수가, 매도가, 후속주, 그 다음에 추가주 어떤 거 보고서까지 제가 다 100% 무료로 여러분께 전송해드릴 예정인데, 당장에 내가 현재 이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요, 원 그리고 연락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금일 영상은 제가 마무리를 하도록 하면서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제 우리 구독자 선물인 초대박 종목을 제가 이번에 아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종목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할 건데, 그 전에 아직 내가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았다 하신 분들은요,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 어떻게 원익홀딩스 다시 한번 더 신고가 간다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댓글에다가 신고가 여러분들 한 번씩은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좋아요는요, 1000개 달성 시에는 제가 여러분께 모든 정보들 한 번 더 오픈한다고 설명드렸기 때문에 반드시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 같이 한 번 더 초대박 종목 어떤 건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 어떤 거예요? 네, 제이스가 준비한 구독자 선물이죠. 네, 초대박 종목 한 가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승 1파동 자리에서 720%의 상승이 연출이 됐었고요. 그 다음 다시 한 번 더 주가를 끌어내리면서 현재 상승 2파동이 내려오는 그런 종목인데, 현재 이번 상승 2파동은요, 1파동보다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제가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여러분께 제가 뭐라 설명드리냐면은 제2의 엔비디아라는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서 제가 적은 돈으로 100배에 대한 가능성이 존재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종목이 100배가 확정이다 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중에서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100배 확정이 절대로 아니에요. 자, 그러면 왜 제이스는 100배에 대한 가능성을 바라보는가? 10년 전에 엔비디아 여러분들이 100만 원을 투자하셨으면요, 그거는 주가가 1억이 넘어가는 그림이 나왔을 겁니다, 여러분들. 그만큼 엔비디아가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다는 소리인데, 현재 제이스가 준비한 초대박 종목 역시 그런 성장주와 유망성을 띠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미래 산업에 투자를 하면서 계속해서 영업이익이나 매출액이나 꾸준하게 계속해서 어닝 서프라이즈 떨어지면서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적은 돈으로 100배를 노리자 이건데, 그러면 왜 제2의 엔비디아라고 하면서 우리가 적은 돈으로 들고 가려고 하는가? 자, 10년 전에 엔비디아의 움직임이 어땠냐면요, 이런 식으로 주가 움직였어요. 위아래로 진짜로 크게 크게 움직이면서 모든 걸 털어먹고 주가를 끌어올렸었던 자리입니다. 자, 이런 종목이 우리가 한 번에 1억을 들어간다. 자, 그러면 우리들 심리적으로 절대로 못 버텨요. 그럼 우리 뭐 하십니까? 적은 돈으로 천천히 저점 올 때마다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아가면서 진행하자 이거죠, 여러분들. 급한 게 없기 때문에 우리는 천천히 잡아가서 수익을 만들어내보자 이겁니다. 네, 아셨죠? 어쨌든 이 종목도 또한 100% 무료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 5969-3753 제 개인 번호로 초대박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대신에 제가 몇 분께 선착순 1200분께만 제가 남겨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많은 분들께는 드릴 생각이었고요. 딱 1200분께만 남겨드릴 예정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5969-3753 제 개인번호로 초대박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 영상을 그러면 마무리를 하도록 하면서 제가 문자를 한번 총 정리해 드릴 건데, 자, 어쨌든 간에 나 제이스한테 원익홀딩스에 대한 대응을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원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 제이스한테 현재 초대박 종목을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초대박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난 제이스한테 현재 원익홀딩스 그리고 초대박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보이시는 개인번호 있죠. 5969-3753 제 개인번호로 원, 그 다음에 초대박이라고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남겨주시면 된다 말씀드리면서 금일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영상 유익하셨다면요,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고요. 이따 다같이 소통방 안에서 뵙도록 하거나 아니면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 번 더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 자, 근데 또 이제 마침 약간 이 원익홀딩스 현재 시간 외에도 마감이 되는 모습인데, 우리가 마지막으로 시간 외만 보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현재 우리 원익홀딩스 시간외 가격도 마무리가 됐어요. 자, 우리가 그러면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0.59%가량 상승하고 마무리가 되네요. 자, 일단은 의미 있는 자리에서 마감된 건 아닙니다. 말 그대로 만약에 시간외에서 35,000원 위에서 마감했다, 그러면은 굉장히 좋았겠죠. 근데 그 흐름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현재 말 그대로 박스권 안에서 놀고 있는 모습이에요. 정확하게 터치하고 다시 한번 더 끌어올려주는, 네, 이 모습이니까요. 절대 쫄지 말고 내일 아침 여러분들 시초가 진짜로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반드시 어떻게 하자? 대응을 받자. 어디로? 5969-3753으로 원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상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